공공근로사업은 경제위기 등으로 인한 고실업 시기에 저소득 실업자들에게 정부가 한시적으로 공공분야 일자리를 마련해 최소한의 생계를 보장해주는 사업인데요. 2016년도 상반기에 참가할 공공근로사업 근로자 130명을 모집합니다. 저소득층 실업자의 생계안정 지원을 위해 마포구는 12월 18일까지 2016년 상반기 마포 공공근로사업에 참여할 구민 130명을 모집합니다. 근무기간은 내년 2월 1일부터 6월 30일까지로 모집 분야는 정보화 사업, 사회복지 향상 사업, 공공서비스 지원 사업, 환경정비 사업 총 4개 분야입니다. 신청 자격은 사업 개시일 현재 만 18세 이상 마포구민으로 정기소득이 없으면서 근로능력이 있는 일용 근로자 또는 저소득층 실업자로 구직 등록을 한 사람이면 누구나 신청 가능합니다. 또한 근무 시간은 주 30시간이고 월 평균 약 100만 원 정도의 급여가 지급되며 연령 및 근로능력에 따라 근무 시간과 임금은 조정될 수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는 구민은 신분증 및